세븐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세븐틴 민규.
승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나의 밤은 deep deep 켜져 있는 TV 시끄럽지 내 맘처럼. 넌 대체 어떠한 이유로 내 맘을 껐다 켰다는 멋대로인지 그게 싫다는 게 아니고 혹시 네가 너무 피곤할까봐.
이번에는 우승 안 하고 돌아갈 수 없습니다. 진짜 우승할 거고요.
저번에는 둘이서 엄청 티격태격되고 둘 다 엄청 긴장 많이 해서 말도 진짜 많아졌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유경험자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하나하나 좀 차분하게 해야 할 것 같아요.
너는 내게 유일한 어쩌나. 난 어쩌나 어쩌나. 그대를 어쩌나. 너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. 배고피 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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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좋은 걸 어쩌나. 그대는 어떤가. 나 때문에
재량 활동 시간에 저희 둘이 볼링 경기. 그래서 그냥 경험 있던 사람이 이제 저랑 민규 형밖에 없어가지고, 네. 그래서 나온 거예요.
좋잖아. 하루가 멀다 하고 네가 좋아져. 나 내가 성격이 덜렁대고 좀 물렀어. 그치만 널 위해선 절대로 안 물렀어. 같이 부르자 앙코 노래 하나씩 이어폰을 나눠 끼니 사이가 좋네. 난 내 눈에 스케치 위에 매너 go. 암튼 난 네가 그냥 좋아. 아까부터 같은 말 계속해서 미안해. 하지만 이게 다야.
지금 볼링 아육대 볼링 대회 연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저희가 2018년도 설 특집 볼링 대회 나갔다가 시원하게 1탈락을 하고 이렇게 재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
설이었죠. 네, 맞습니다. 설에 너무나 속상한 결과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우승으로
설날 때 못 있던 볼링 잘 치기 위해서, 또 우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 한번 끝낼까요?
그럼.
추억 드지 마요. 네, 세븐틴 볼링 화이팅!